웹사이트는 보는 거라고 생각하세요? 하지만 웹사이트를 보기 어려운 사람들과 환경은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웹톡스 음성변환 솔루션을 소개합니다. 장시간의 웹서핑은 피로를 가중시켜 업무 효율을 떨어뜨립니다. 듣기는 멀티태스킹 지원을 통한 업무 효율성 향상에 도움을 줍니다. 운전 중 안전을 위해서는 듣는 것이 당연히 좋습니다. 붐비고 흔들리는 지하철 안에서도 보는 것보다는 듣는 것이 좋습니다. 운동 중에는 뉴스 등 콘텐츠는 듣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가정에서도 검색이나 웹서핑 시 콘텐츠의 음성 듣기는 눈의 피로를 덜어줍니다. 웹 콘텐츠의 음성 듣기가 필요한 계층은 노인, 장애인 등 전체 인구의 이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팔십 퍼센트의 시각장애인, 전체 인구의 십사 퍼센트인 노인, 난독증 학습장애인 오 퍼센트, 다문화 가족 외국인 삼 퍼센트가 음성 듣기가 필요합니다. 웹톡스는 다양한 기기의 브라우저에서 구동되는 다기능 플레이어와 인지도 향상에 도움이 되는 하이라이트 기능을 제공합니다. 코드 한 줄만 웹사이트에 삽입하면 됩니다. 빠르고 간편하게 웹사이트를 말하게 합니다. 언제 어디서나 어떤 기기에서도 들을 수 있도록 다양한 기기의 브라우저 호환성을 제공합니다. 이십 개 언어 오십 개 이상의 고품질 TTS 음성 제공이 가능합니다. 웹톡스는 웹 접근성 지원과 이러닝 서비스, 이북 모바일 앱 등 오디오 콘텐츠가 필요한 곳에 도움을 제공합니다. 듣는 웹사이트가 필요하세요? 웹톡스 음성변환 솔루션이 책임지겠습니다.